안녕하세요. 잘 오셨어요? 기분 좋은 상쾌한 아침입니다. 모닝 코어 운동 시작할게요. 오늘도 수건을 하나 미리 준비해 주시고요. 매트에 누워 크게 기지개 펴겠습니다. 다섯, 넷, 셋, 둘, 하나. 엉덩이 들어 허리 밑에 수건을 말아 받칠게요. 운동 중이나 운동하고 나서 불편하다면 언제든 수건을 빼고 진행하셔도 돼요. 먼저 배꼽을 안으로 아랫배를 납작하게 배 안쪽으로 단단한 힘을 줍니다. 이 복부의 힘을 아래쪽으로 눌러서 수건을 누릅니다. 양쪽 무릎을 세운 상태에서 양 손가락으로 골반 앞쪽 제일 튀어나온 뼈와 한두 마디 정도 안으로 들어가 근육을 터치합니다. 움직이는 동안 내 골반이 흔들리지는 않는지 배 안쪽 힘을 잘 주고 있는지 셀프 체크합니다. 마시면서 오른다리를 미끄러지듯이 아래로 뻗습니다. 내쉬면서 당겨옵니다. 마시며 뻗고 내쉬며 배의 힘으로 당겨옵니다. 마시며 셋, 다리를 뻗을 때 허리가 들리지 않아요. 배의 힘으로 눌러주고 당겨오기. 마시며 넷, 골반이 좌우 앞뒤로 움직이지 않고 고정. 당겨오고 마지막 다섯, 당겨옵니다. 반대쪽 할게요. 마시며 왼다리 미끄러지듯이 뻗고 내쉬며 배 안쪽 힘으로 당겨옵니다. 마시며 뻗고 내쉬며 당겨옵니다. 마시며 셋, 코어의 힘과 다리가 조화롭게 쓰이는지 봅니다. 당겨오고 마시며 넷, 손으로 골반이 움직이지는 않는지 배에 힘이 잘 들어오는지 모니터링합니다. 당겨오고 마지막 다섯, 당겨옵니다. 엉덩이를 살짝 들어 허리 밑 수건을 빼낼게요. 뒷목을 늘리고 아랫등으로 매트를 누르고 배꼽을 살짝 당겨 넣습니다. 이 힘은 동작하는 동안 계속 유지돼요. 왼다리는 펴고 오른다리를 들어 양손으로 무릎 뒤를 감싸주고 오른쪽 다리를 가능한 위로 쭉 펴니다. 육 초 유지, 수건을 발바닥에 걸고 스트레칭 하셔도 돼요. 긴장 풀었다가 한 번 더 다리 펴기, 허벅지 뒤쪽 근육이 늘어납니다.
긴장 풀었다가 한 번 더 꼬리뼈 바닥 쪽으로 무겁게 내려놓고 무릎과 엉덩이 좌골뼈가 멀어지는 느낌으로 스트레칭하기. 그 상태로 스탑. 오른 발목을 몸쪽으로 당겼다가 천장으로 뻗기. 다시 발목 몸쪽 천장으로 뻗고 반복할게요. 발목 동작하는 동안에도 배꼽을 안으로 살짝 당겨 넣어 배에 힘을 줍니다. 어깨도 매트에 밀착시켜주세요. 척추에서부터 양 다리 끝까지 내려오는 신경인 좌골신경 주위의 연부 조직을 스트레칭하겠습니다. 오른다리 내려놓고 왼다리 들어 왼 무릎 뒤를 감싸줄게요. 가능한 다리를 위로 뻗습니다. 육 초 유지. 허벅지 뒤쪽 근육이 늘어나는 거 느끼고 긴장 풀었다가 한 번 더 허리 밑에 손바닥 하나 들어갈 틈 있게끔 고정한 상태에서 스트레칭하기. 무릎과 좌골뼈가 멀어지는 느낌으로 긴장 풀었다가 마지막 한 번 더 다리 뻗기. 그 상태로 고정. 발목을 몸쪽으로 당겼다가 천장으로 뻗습니다. 발목 몸쪽, 천장으로 뻗기. 반복할게요. 허벅지 뒤쪽 근육이 타이트하다면 수건을 발목에 건 상태에서 다리를 바닥 쪽으로 더 내려서 하거나 무릎을 다 안 펴셔도 돼요. 대신 최대한 펼 수 있는 만큼 펴서 발목을 움직여주세요. 왼다리 내립니다. 옆으로 누울게요. 수건으로 머리를 받쳐주고 양무릎은 폭의 구십 도 구부립니다. 양팔은 가슴 앞으로 나란히 뻗어주세요. 마시면서 팔을 길게 뻗으면서 위로 뒤로 벌려주고 몸통을 회전합니다. 내쉬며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마시면서 몸통 회전, 가슴을 회전하니까 팔이 함께 위로 뒤로 보내지는 거예요. 내쉬며 제자리, 마시며 회전, 이때 골반, 허리, 아랫등은 고정이에요. 내쉬며 제자리, 마시며 몸통 왼쪽으로 회전, 내쉬며 제자리, 마시며 다섯, 내쉬고 마지막 여섯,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다음 clamshell 동작할게요. 발 뒤꿈치, 골반 꼬리뼈, 등, 머리 뒤까지 일직선으로 맞춰주시고 밑에 손으로 머리를 받칩니다. 배꼽을 안으로 당겨넣고 옆구리 긴장감 유지하셔서 기울어져 있는 골반 수평 맞춥니다. 마시고 준비, 내쉬며 무릎을 천천히 들어 올립니다. 마시며 제자리, 내쉬며 들기, 골반 고정시킨 상태에서 두 발은 떨어지지 않습니다. 마시고 내쉬며 들기, 발 뒤꿈치를 서로 밀며 엉덩이를 앞으로 밀어내는 느낌으로 마시고 내쉬며 넷, 제자리로 내쉬며 다섯, 제자리, 마지막 여섯, 바로 합니다. 엎드릴게요. 다리는 뒤로 쭉쭉 보내 골반 앞에 주름 어깨 만드시고 배꼽을 안으로 아랫배 납작하게 힘주고 꼬리뼈 말아 치골로 바닥을 누릅니다. 팔은 W자 만들어서 준비. 내쉬며 날개뼈 모으고 머리부터 들어 상체 up 내려오셨다가 한 번 더 배꼽 안으로 힘주고 날개뼈 모아 머리부터 up. 높이 안 들어도 돼요. 상체가 위로 길어지는 느낌으로 바로 마시고 준비. 내쉬며 up, 복부의 힘과 등의 힘을 조화롭게 씁니다. 바로 내쉬며 up, 허리가 꺾이지 않게 배 안쪽으로 힘 잘 줍니다. 바로 내쉬며 up, 상체는 위로 길어지고 다리는 뒤로 길어져요. 바로 마지막 up, 바로 합니다. 반대쪽 옆으로 누울게요. 수건으로 머리를 받쳐주고 양 무릎은 폭에 구십 도 구부립니다. 양팔은 가슴 앞으로 나란히 뻗어주세요. 마시면서 팔을 길게 뻗으면서 옆으로 벌려주고 몸통 바깥쪽으로 회전합니다. 내쉬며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마시며 회전, 골반은 고정한 상태에서 몸통만 회전하기. 내쉬며 제자리. 마시며 몸통 오른쪽으로 회전, 이때 시선은 손끝 따라가요. 내쉬며 제자리. 마시며 넷, 어깨 앞쪽 통증이 생기지 않도록 주의할게요. 내쉬고 마시며 다섯, 허리가 과도하게 꺾이지 않습니다. 배 안쪽 코어 힘으로 잡으세요. 바로 마지막 여섯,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다음 clamshell 동작 할게요. 밑에 손으로 머리를 받칩니다. 배꼽을 안으로 당겨놓고 바닥 쪽 옆구리 긴장감 유지합니다. 마시고 준비, 내쉬며 무릎을 천천히 들어 올립니다. 마시며 바로 내쉬며 들기, 무릎이 내 몸에서 멀어지는 느낌으로 마시고 내쉬며 들기, 엉덩이 뒤쪽 바지 뒷주머니 근처에 자극이 와요. 마시고 내쉬며 들기, 골반은 그대로 고정이에요. 마시고 내쉬며 들기, 마시고 마지막 여섯, 바로 합니다. 한 번 더 엎드릴게요. 손등폭에 이마 받치고 다리는 뒤로 쭉쭉 보내 골반 앞에 주름 어깨 만듭니다. 배꼽을 안으로 아랫배 납작하게 힘주고 꼬리뼈 말아 치골로 바닥 누르고 준비. 내쉬며 오른다리 들기, 바로. 내쉬며 왼다리 들기, 바로. 내쉬며 오른다리, 다리가 뒤로 길어지는 느낌으로 바로. 내쉬며 왼다리 엉덩이 힘으로 다리 들기, 바로. 내쉬며 오른다리 골반이 움직이지 않고 바로. 내쉬며 왼다리 허리도 그대로 고정입니다. 바로. 내쉬며 오른다리 바로. 내쉬며 왼다리 바로. 마지막 오른다리 바로. 왼다리 내립니다. 일어나서 무릎 꿇은 자세로 knee hip thrust 할게요. 무릎은 골반 넓이보다 벌리고 발가락은 서로 가깝게 둡니다. 키 크게 앉은 다음 엉덩이 들어 무릎으로 서볼게요. 엉덩이를 뒤로 빼면서 앉았다가 엉덩이를 앞으로 밀어내며 바로 섭니다. 마시고 뒤로 앉았다가 내쉬며 일어납니다. 마시고 엉덩이 뒤로, 이때 꼬리뼈부터 정수리까지 내 척추 사선 일직선. 마시며 뒤로 고관절 접히는 힙 힌지 자세예요. 마시며 뒤로 엉덩이 근육이 늘어났다가 늘어난 엉덩이 근육의 힘으로 돌아옵니다. 다시 뒤로 상체 곧게 펴고 배 안쪽으로 힘줍니다. 마시고 내쉬고 골반 앞쪽을 펴내는 느낌으로 호흡과 함께 반복할게요.
마지막 한 번 더. 엉덩이 근육 수축하는 거 느끼고 일어서 보겠습니다. 앵클 터치 동작으로 가볍게 몸을 깨워볼게요. 다리는 제기차기 하듯이 들어올리고 반대 손으로 발목을 터치합니다. 내쉬는 호흡마다 다리 들게요. 배 안쪽으로 힘 주셔서 동작을 가볍고 견고하게 완성할게요. 우리 몸에서 자율신경계의 지배를 받으면서 동시에 의식적으로 개입이 가능한 기능은 딱 하나, 바로 호흡입니다. 단 한 번의 호흡만으로도 나의 감정 상태에 개입할 수 있습니다. 천천히 마시고 천천히 내쉬는 복식 호흡을 해보세요. 신호를 기다리면서 또는 엘리베이터를 기다리면서 또는 생활 속 틈틈이 천천히 호흡해보세요. 편도체를 안정시키고 긴장이 풀리실 거예요. 오늘도 긍정적인 에너지로 멋진 하루 보내세요. 내일 아침 운동 시간에 봬요.